오늘은 갑작스레 팔자에도 없던 사업을 시작하게 된 이야기를 해보려 한다. 어느 날 알고 지낸 세월이 몇 년인데 아직도 내 번호를 저장 안 한 영감이 갠톡을 보냈다. 생일 축하 선물 보낼 때 아니면 갠톡할 일이 없는 사람인데 뭔가 쎄한 느낌이 들었다. 다짜고짜 만나자는데 나는 선약이 있었고 차후 몇 주 동안도 약속이 풀로 차있다 했는데 집요하게 집착을 하길래 결국 약속을 잡고 만나기로 했다.
자, 하나, 둘, 셋, 짠! 짠!
삼고초려한 끝에 만난 영감의 입에서는 예상 밖의 말이 나왔다. 같이 사업을 해보지 않겠냐. 난 너무 당황스러워서 생각할 시간을 좀 달라고 했고 영감은 이 주간의 시간을 준다고 고려해보라고 했다. 그렇게 보름간 머릿속은 고민과 고민에 휩싸여 보냈는데 지인과의 동업이 맞는 건지 그리고 장차 내가 사업에 누가 되진 않을지 진짜 머릿속이 다양한 생각들로 엉켜서 골이 깨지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불현듯 그런 생각이 스쳐 지나가더라. 뭔가 이상하게 이 사람을 따라가면 적어도 망하진 않겠다. 그래, 뭐 이것도 다 경험이다 생각하고 해보겠다고 답변을 줬다. 영감이 캐스팅한 동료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조 원장님 빼고는 전부 알던 사람들이라 위화감은 없었고 곧바로 영감의 사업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됐다.
저는 여기에 지분도 안 가져가고 지금 세팅하는 거, 단기적인, 중기적인, 장기적인 그 사업 계획을 세팅하는 거에만 제가 관여할 거고, 그 다음부터는 오롯이 박 대표님과 여러분이 만들어 나가야 되니까.
아직 다들 사업에 대해 잘 모르는 상태에서 킥오프는 술술 진행됐다.
그리고 이제
와, 진짜.
서른
와, 진짜 누구세요?
각자 인스타에서 가장 이쁜 것만 골랐습니다. 뭐라 하지, 뭐라 하면 안 돼요. <laughs>
아, 사기 잘 치겠다.
어쨌든 앞으로 사업을 하려면 사명은 있어야 하기에 첫 회의 과제는 사명 생각해오기로 끝났다. 킥오프 이후 첫 회의는 생각보다 시간이 지난 후에 사당 어딘가에 위치한 미팅룸에서 진행하기로 했다.
저 일정상 다음 주부터 그 법인 등록을 절차를 갈 거예요.
네.
어, 회사 명은 정해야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건 일정 어, 분석을 좀 하신 걸 토대로 우리가 어, 대략적인 방향성, 어, 타겟팅 이런 것들을 좀 오늘 좀 어느 정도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번 주까지죠?
사업의 핵심은 문제점 찾기.
설문조사 선호도 분석 후에는 과제로 내줬던 사업 마음가짐에 대해서 토론했는데
아, 여기 있는 분들이 전부 다 존재, 아버님 포함해서 존재감을 사람들 통해서 존재감을 인지하는 분들 같아요. 사업이 제일 잘 녹아드는 것 같아요.
각자의 사업 마음가짐을 읽은 후 즉흥적으로 사명이 정해졌다.
사명이 정해진 다음에는 내가 처리해야 할 일이 생각보다 많았다. 법인은 생각보다 필요한 서류도 많고 확인할 것도 많고 돈도 많이 들더라. 그리고 그 와중에 틈틈이 격주에 한 번은 줌 화상회의도 정기적으로 진행됐다. 근데 진짜 사업의 배움에는 끝이 없더라. 매번 회의 때마다 기본 세 시간이나 걸리더라고. 어느 날은 갑자기 담배 케이스 같은 걸 주길래 뭔가 했는데
사람 소개서 제가 만들 거예요. 지금 제가 거기 그 제조업체들
명함 케이스였다. 우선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만큼 준비하고 기획한 후에는 또 다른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우리는 제조할 수 있는 설비가 없으니 전문 공장을 알아봐야 했다. 아, 참고로 사업템은 홍삼 음료를 기획하고 있다. 우리가 기획한 제품을 공장에서 생산하고 판매하기 위해서는 유통 전문 판매업 등록을 해야 하는데 위생교육을 이수하고 교육증을 받아야 등록할 수 있다더라. 근데 이거 교육이 생각보다 자주 있지도 않고 미루다가 늦게 신청하면 마감돼서 못 들을 수도 있으니 서둘러야겠더라. 일단 공장을 알아보기 전에 우리가 홍삼 추출에 대한 감이 너무 없는지라 조 원장님 인맥을 통해 탕전실을 방문했다. 여기서 그동안 머리를 맞대고 구상한 레시피대로 테스트 해보기로 했다.
아니, 영상으로 하도 봤으니까 오, 나도 나름 도면이 있네.
그래도 뭐랄까 탕전실에 약을 다리러 왔으니 순백의 의사 가운으로 나름 유니폼도 맞춰왔다.
이런 걸 입어보는 날이 돌아오네.
철저한 위생을 위해 마스크도.
어, 영양사 선생님들 된 것 같네.
지난 두 달간 현재 홍삼 시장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을 분석하고 홍삼이란 대체 무엇인가 심층적으로 공부하고 파헤쳐본 결과 그동안 우리는 별 생각 없이 그냥 가격만 보고 홍삼을 구매했었구나 싶더라. 홍삼의 주요 성분은 진세노사이드인데 한국인의 삼십칠 퍼센트는 이걸 분해할 수 있는 효소가 없고 나머지 육십삼 퍼센트도 완벽하게 흡수가 되는 건 아니라고 한다. 그래서 우리는 다당체에 포커스를 맞추기로 했다. 홍삼은 몸통인 홍삼근과 뿌리인 홍미삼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다당체는 몸통에 많고 진세노사이드는 뿌리에 많다고 한다. 맛적인 특징으로는 홍삼근은 부드러운 맛이 강하고 홍미삼은 쓴맛이 강하다고 한다. 그래서 우리는 국내산 홍삼근만 백 퍼센트 사용해서 만들기로 했는데 참고로 홍삼근은 비싸다. 두 번째 특징은 보통 시중에서 판매 중인 제품은 고형분이 이 퍼센트 정도인데 우리는 홍삼을 두 배 가까이 더 때려 부어서 고형분을 삼 퍼센트 이상으로 세팅하기로 했다.
이 하얀 포에 계량한 약재를 넣고 이따가 탕정기에 넣으면 된다.
이걸 달이는데 한 시간 반 정도가 걸리거든요.
근데 사업 때문에 살면서 평생 안 와봤을 이런 곳도 다 와보네. 과연 우리의 레시피가 어떤 맛을 보여줄지 기대를 한껏 품고 기다렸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무가당이다. 홍삼 특유의 쓴맛은 잡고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스테비아를 사용하기로 했다. 레시피를 두 가지로 설정해서 진한 것과 연한 것을 끓여봤는데 색깔만 봐도 확연한 차이가 느껴진다.
조금씩. 이게 근데 뜨거워서 향취가 더 많이 느껴질 거예요.
과연 우리 따뜻한 덩어리 팀은 무사히 쓴맛을 잡을 수 있을지 다음 영상을 기약하며 백 번째 오늘의 일기는 여기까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제품 방향성이 가장 중요한데 그거를.
뭐 어떻게 두드려야 될지를 아니.